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우와, 꽁이비름 꽃이 많이 폈죠? 많이 폈는데 여기도 요 아이도 지금 꽃을 피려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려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쪽에 한 송이 폈네요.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어, 밖에서 노숙한 아이들이에요. 둘 다. 아, 요 아이는 삼 년째, 요 아이는 이 년째. 음, 이렇게 아이고, 어, 사랑초도 또 많이 피어 있고요. 어, 또 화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여기 국민이들 여기다가 다 이제 자리 잡았잖아요. 와, 춥습니다. 추워요. 저 이렇게 운동화를 신었는데 아, 추워 죽겠어요. <laughs> 발이 시려워요. 발이. 아, 발이 시려, 시리고요. 이 아이들 그래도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은데 맥도갈이 아주 추위를 많이 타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환풍기가 돌아가서 엄청 시끄럽네요. 조금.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어, 이 아이는 또 왜 이러는지. 요건 펌킨 있고, 요것도, 어, 잇고들 모아서 노, 노, 놀이터가 모아 모아. 자, 여기 이제 국민이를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조금 또, 어, 예, 예쁜 콩분들을 자랑질을 좀 해볼까 합니다. 놀이터가 할 일 없으니까 별짓 다 하죠. 요거, 어, 화분, 어, 일곱 개? 일곱 개 세트 같은데 지금 다섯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어, 다른 데 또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일곱 개, 일곱 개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보입니다. 요거는 석연화, 이건 마커스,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고 못너도 아닌 것이 뭔지 모르겠어요. 요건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요건 아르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런 화분, 요런 화분도 일곱 개인가, 어, 될 겁니다. 요것도 일곱 개인가 되는데 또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요. 이렇게 요거는 너우, 요거는, 요거는 무슨 금인데 모르겠어요 뭔지. <laughs> 요건 연봉, <laughs> 요것도 잊어버렸고 이름. <laughs> 요건 누페스트리. <laughs> 이렇게, 어, 세트로, 세트로 놀이터가, 어, 놀이터도 좋아하지만 딸랑이가 이렇게 세트로 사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두 세트, 요 화분은 두 세트 사서, 요건 가격이 착한 화분이라 두 세트 사서 이렇게 쪼르르륵 놨습니다. 요건 두 세트라 조금 많아요 화분이. 여기 요거는, 어, 담설, 담설 잎꽂이가 이렇게 예쁘게, 아우 예쁘죠. 어, 조금 큰 화분에다가 더 예쁘게 키워야 되는데, 어, 놀이터가 요거까지 지금 신경 쓸 틈이 없네요. 그리고 요, 요런, 요 화분 똑같은 화분에 요거는 이든 스노우고요. 요거는 팅커벨 같아요. 팅커벨. 음, 요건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고, 요거는 또 요것도 모르겠네요. <laughs> 전부 모르겠어요. 요것도 뭔지 모르겠고, 요것도 뭔지 모르겠고, 이렇게 세트로 화분만 세트입니다. 화분만 세트고요. 또 요런 화분, 요런 화분에, 어, 산타마, 이 아이가 산타마리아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 산타마리아. 또 요거는, 어, 소인제죠. 여기 누비스타, 누비틴트.
이렇게 세트로 해놓고요. 또 요 화분도, 요 화분도 세트로 있는데 이렇게, 음, 그리고 못도, 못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어, 놀이터한테도 콩분들이 참 많아요. 콩분들이 많아서 여기다가 요거 보시면 레티지아 귀엽죠? 아, 레티지아 귀엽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작은 분에, 이렇게 작은 분에 포토시나도 있고, 요거 포토시나 있고, 포토시나 있고, 요거는 집시, 요것도 집시 같아요. 집시 같고, 집시 금. 요 아이 이름도 또 잊어버렸고요. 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과연, 요 아이가, 아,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 삼두 군생인 것 같아요. 요건 러블리로즈, 요건 아놀피. 요것도, 요건 이든 스노우. 요건 확실히 이든 스노우인데, 요렇게 뾰족뾰족한 애는, 한 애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요렇게, 요런 콩분. 요거 보시, 보시, 잘 초점이 맞나 모르겠어요. 놀이터가. 아, 요런 하얀 콩분, 하얀 콩분에 요것도 다섯 개예요. 근데 하나가 지금 또 어디 갔네요. 요거는, 요거는 뭐죠? 요거는 저기, 아우, 이름, 입에서 이름이 따삭따삭 하는데 안 써놔서, 아우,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 어, 요거는, 어, 창에다 띄울게요. 그리고 요거는 집시, 집시고, 요건 집시, 요거는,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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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laughs> 시트리나, 사가 아니고 시트리나, 시트리나고요. 시트리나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요거, 요거. 아우, 요게 입이 따삭따삭 생각이 안 나요. 요거는 이제 아레나스 같아요. 아레나스. 요건 레티지아. 아, 레티지아고요. 이렇게 콩분에. 그리고 요것도 지금 요, 요 분도 세 개일 것 같은데 두 개밖에 없네요. 요거 세 개가, 세 개 산 것 같은데. 휴밀리스, 휴밀리스 아가가 요렇게 예쁘게. 요거는 핑클루비. 그리고 요거는 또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요거는 물드는 게 포토시나, 포토시나 비슷해요. 이거는 석연화 같고요. 요 아이는, 어, 요것도 포토시나? 어, 포토시나 같아요. 요, 요거랑 지금 요거랑 똑같죠. 어, 물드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포토시나가 아닌가, 아, 놀이터가. 이렇게 콩분들이 꽤 많아요. 놀이터도. 요거, 요거 두 개, 두 개가 아니고 요것도 꽤 몇 개 되는데 <laughs> 지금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정리하다 보니까, 어, 뭐 큰 아이도 하고 디, 디, 작은 아이하고 막 섞이고 난리 난리. 아우, 추워요. 콧물이 줄줄 나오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아이고, 빨리 퇴근하고 싶은 생각만 있네요. 요거, 요거, 요거 보시면 <gasps> 예쁘죠? 엘샤. 엘샤가 장, 다시 이제 하우스로 와서 정신을 차렸어요. 하우스로 와서 정신을 차렸고요. 요거는 황홀한 영, 아니, 나탐철화. 나탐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거는 멘도사. 아, 멘도사 맞죠? 요거는 러블리로즈 놀이터가 있고 하나이. 요 아이는 모나미. 모나미, 어, 키운 지 꽤 놀이터가 오래된 아이. 요거는, 어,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맞죠? 바닐라비스. 요거는 흑자라고사. 요것도 꽤 키운 지 오래됐어요. 그리고, 어, 나올, 나올, 음, 합식이들, 합식이들.
아유, 호비땅이니, 호비땅이 물 좀, 물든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호비땅이니. 아, 호비땅이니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또 물든 아이들이 요거 너우, 너우 철화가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 왜 자꾸 뒤로 가죠? 앞으로 와야 되는데 자꾸 뒤로 갑니다. 화분대가. 요거는, 어, 요거는 이름표가 지금 없어졌는데, 어, 알 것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요건 도테랑 맞나요? 요거는 도테랑인가요? 도테랑 맞네요. 요건 도테랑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죠? 도테랑. 또 여기 러블리로즈는 요런 콩분에 요렇게 크게 엄청나죠? 콩분이라도. 아, 요거는 지금, 음, 장, 재작년에 연불이 진짜 예쁘게 들었던 아이인데 안 들고 있어요. 안 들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백봉, 어우, 예쁘게 물들었죠? 백봉, 음, 음, 물들고요. 안개비도 귀엽고요. 여기 이제 요 아이들. 아유, 마이크가 빠지는 바람에 잠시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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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수연, 수연. 수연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어? 수연. 아, 수연 예쁘죠? 환희다육에서 품은, 음, 묵은둥이. 묵은둥이가 요즘 이렇게 예쁘게 지고 있고요. 나중에, 나중에 겨울에 품은 아이들이 이렇게 그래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예뻐지고 있고, 요거는 헤르메스, 헤르마스도, 그리고 노리턴에 요거, 어, 둥근 비치오리대가 요렇게 얼망절망 모아지고 있고요. 여기는 또 미줄리, 미줄리, 펜지, 펜지가 요렇게 노랗게 물들었어요. 예쁘죠? 음, 나울이, 나울이 여기 하나분이었는데 반은 가고, 어, 반은 남았습니다. 살아서. 홍매화도 요렇게 물들고 있어요. 홍매화도. 어, 예쁘죠? 홍매화도 물들고 있고, 매일 자랑하는 놀이터로 자랑하는 핑크 프리티 오래된 아이. 아, 자꾸 마이크가 빠집니다. 그 마이크가 자꾸 빠져서 앞치마에다가 마이크를 했더니 마이크가 자꾸 빠져요. 어디 낄 데가 없어 갖고. 그리고 요거는 베라긴스, 아가 베라긴스. 요거는 아, 아레나스, 요거 아레나스인가요? 아레나스 철화인가? 어, 한번 볼게요. 어, 샤물렌시스, 샤물렌시스. 아레나스하고 샤물렌시스하고 비슷해갖고 놀이터가 자꾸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 내, 어, 매직젠 골드 하나이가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그리고, 음, 노다도 이렇게 물들고 있고요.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여기 살림살이가 많죠? 싹 돌아서서, 싹 돌아서면, 어, 페리도트, 페리도트. 요거는 요건 뭐더라? 생각이 안 나면 이름표를 봐야 되겠죠. 어, 파스텔 철화. <laughs> 요거 봄에 갈, 갈 뻔했다고 제가, 아, 아주 저면을 엄청 했다는 그 아이. 비도 맞추고 저면하고. 요거, 어, 저기 바닐라, 아니, 베라하긴스, 베라하긴스. 아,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손만 대면 뚝뚝 끊어진 아이. 대품을 샀는데 요렇게 남은 거예요. 요거 각몸이에요. 다 각몸일 거예요. 요거는, 어, 레드벨벳. 어, 예쁘죠. 레드벨벳이 아주 통실통실하게 크고 있습니다. 아우, 추워. <laughs> 콧물이 줄줄 나옵니다 지금. 요거는 퍼플베리, 퍼플베리 이렇게 잘 있고요. 어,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죠. 요거는 이제, 음, 수연인데, 수연? 수련, 수련, 수련인데 물이 아직 안 들어요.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 했거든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요거 아레나스 군생. 아우, 예쁘게 모아지고 있죠. 그리고, 어, 느비도나, 느비도나, 요것도 화이트 고스티, 저건 담설. 어, 백봉이 여기 와서 너무 예뻐지죠. 어, 근데 아이들, 에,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어, 냉해가 안 입을까 <laughs> 걱정돼요. 그런데, 어, 영상 오 도가 되면 비닐이, 비닐이 자동으로 내려가게 맞춰놨습니다. 아우, 요거, 요거 제가 작년 가을엔가 봄엔가, 작년 봄에 지나간 가을에, 지나간, 그러니까 작년 봄 가을이죠. 작년 가을에 어, 요거, 어, 제가 저거 뭐야 합식해 놨는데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너무 튼실하고 예쁘고, 와, 요런 합식이는, 어, 합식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에일린이 막 고개가 이리 돌아가고 저리 돌아가고 이렇게 조금 받쳐놔야 될까 봐요. <laughs> 누다에다가 살짝 받쳐서 이렇게, 음, 누다, 아가 누다인데 이렇게 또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와, 요거는, 어, 패러독스, 패러독스. 이렇게 아이들이 예쁘네요. 여기도, 여기도 조금 작은 분들 이렇게, 요거는, 어, 이렇게 세트, 세 개 세트, 어, 세 개 세트. 이렇게 플레르 블랑이랑, 어, 문스톤이랑 요 아이는 생각이 안 나요. 요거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진짜 뭔지. <laughs> 이렇게 세트로 맞출 수 있, 있는 데까지는 맞췄습니다. 놀이터가. 아이고, 요거는 에센스. 아, 예쁘죠? 물이 들어서 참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살구미 임금도 있고요. 요거, 음, 음, 이게 뭐죠? 요거는 물이 안 들고 있고요. 어, 요거는, 어, 물이 안 들고 있습니다. 아우, 온슬로우. 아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한참 생각했어요. 요건 나울이고요. 요거는 핑크, 이게, 이 아이가 핑크 뭔데? 어, 원종 팅커벨, 원종 팅커벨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원종 팅커벨 서브림, 서브림 예쁘죠? 이 아이 그래도 오래된 아이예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